윙크 윙크 윙크. 안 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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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 윙크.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오늘 저희는 집에서 보쌈을 해먹을 거라서 대충 대충 <laughs> 파운데이션프리 정도? 간단한 메이크업을 하고 마트를 갔다 올 거예요. 너무 이렇게 막 생으로 갈 순 없네요. <laughs> 짠! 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코너장? 약간 이렇게 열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께서 선물 주신 초예요. 제가 가끔 혼자 분위기 잡을 때 일기를 쓴다거나 그럴 때 잠깐 틀어놓습니다. 뭐해? 아유, 도담이 세수도 안 하고 꼬질꼬질하대요. 좀 안 보이게 촬영해야겠다. <laughs> 너무 지저분해서. 오늘은 제 영상에 최초로 머리 안 감았다요. 오늘은 3프리 메이크업가 아니라 몇 개 프리냐? 그냥 눈썹이랑 립만 하고 나갈 거예요. 도담이랑 나갔다 와야겠다. 날씨도 좋은데. 날씨 엄청 좋아 보이죠? 이렇게 보면 햇빛이. 짠! 숨. 제가 3통 이상 비운 스킨과 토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제품이에요. 비싼 거 빨리 써야지. 비싼 거는 저는 아껴 쓰는 편이 아니라 빨리 쓰는 편이에요. 빨리 효과를 보고 싶기 때문에. 립밤은 일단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팩. 이름 너무 길죠? 다음에는 요즘에 써보고 있는 제품인데요. 잇츠스킨 앰플이에요. 이게 오일 앰플이라고 해서 저는 맨 처음에 오일감이 엄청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제품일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냥 앰플이었어요. 이게 좋은 점이 피부가 엄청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 들게 보습이 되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 할 때도 되게 좋아요. 파운데이션이 피부에 찰싹찰싹 달라붙더라고요. 그냥 사용감이 너무 좋아서 쓰고 있고, 저는 좀 한 가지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향이 난다. 향이 좀 난다. 그 정도? 또 시작됐다, 또. 오일감이 좀 느껴지긴 하는데 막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 진짜 왜 저래, 배트. <laughs> 아, 정말 징그럽다, 징그러워.
파운데이션 프리를 할 건데, 파운데이션 프리를 할 때 이상하게 파운데이션을 안 하면 피부도 좋아질 것 같고 건조하지도 않을 것 같고 유분감이 좀 덜 올라온다거나 아무튼 내 피부가 건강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하지만 왠지 나는 파운데이션 프리를 했는데 피부가 더 당기기 시작했다거나 아니면 유분감이 더 나온다거나 파운데이션을 안 하지만 오히려 피부가 조금 안 좋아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저 또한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때 이제 파운데이션 프리라는 개념은 없었지만 그냥 메이크업하기 귀찮으니까 눈썹만 그리고 나가거나 그럴 때 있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 항상 어떤 날은 파운데이션을 안 했는데 좀 피부가 편안했고 어떤 날은 파운데이션을 안 했지만 피부가 굉장히 불편했고 그런 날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몰랐지만 요즘 들어서 드는 생각은 아무래도 이제 파운데이션 자체에 유분감을 잡아주는 파우더 성분이 들어있다거나 아니면은 피부가 건조하지 않게 유분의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또 건조함을 막아주는 파운데이션을 기존에 쓰셨다거나, 그래서 파운데이션 프리 할 때는 파운데이션을 쓰던 그 스킨케어 루틴과는 좀 다르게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파운데이션이 이 쉴드 역할을 한다고 할까요? 내 피부에 있는 것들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laughs> 밖에 있는 것들이 내 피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laughs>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 파운데이션 프리 할 때는 일단 그냥 산뜻하게 하는 게 목적이었고 수분감 위주로 스킨케어 루틴을 밟아줬다면 요즘에는 수분과 유분 다 만족시켜줄 수 있는 스킨케어 루틴을 밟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는 보습 스킨을 사용해주고 그 다음에는 앰플 이나 아니면은 콧물 스킨을 세네 번 레이어링을 해준다거나 좀 정성 들여서 해주는 편이죠. 그 다음에는 짠! 이런 크림을 사용해주면 참 좋습니다. 이 제품은 간단히 설명드리면 그냥 세라마이드 크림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치약처럼 생기기도 했고 굉장히 오가닉하게 생겼죠. 저희 도담이도 바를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순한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저도 예전에 포드 캠핑이라고 해서 혹시 영상 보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희 차가 포드차인데 자동차 브랜드 포드에서 캠핑으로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갔다 왔거든요. 그때 그냥 요거 하나 들고 갔어요. 도담이랑 저랑 같이 바르려고. 발림성이 좋아서 활동량이 많은 애들한테도 그냥 쓱쓱 빨리 발라주기 좋더라고요. 이런 밤 같은 느낌의 크림이에요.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기도 하고 뭔가 피부 보습을 해주는 대명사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의 재료예요. 이런 세라마이드 크림이 여러 브랜드에서 많이 나와 있어서 저도 여러 개 써봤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릴 때 다양한 제품을 써보지만 그 중에서도 안 좋은 제품을 설명드리기보다는 그 시간에 저한테 잘 맞았고 저한테 정말 좋게 느껴졌던 제품을 추천드리는 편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세라마이드 크림 종류로는 제가 추천을 딱 드렸던 적은 없었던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제 화장대에 없거든요. <laughs> 제가 스킨 타입, 로션 타입, 크림 타입 다 써봤는데 뭔가 이 피부가 공기랑 딱 맞닿는 느낌이 아니라 한 겹 막을 씌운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 얇은 막을 씌워서 공기랑 닿지 않는? <laughs> 피부가? 뭔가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부채질을 했을 때 피부에 바로 느껴지는 느낌이 아니었어요. 밸런시움 크림은 제가 8월 나의 진짜 화장대에서 잠깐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그때는 출시 전이었잖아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써보고 있는 크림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세라마이드 제품들에 비해서 답답함이 안 느껴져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크림입니다. 편안하게 피부에 녹아드는 그런 제형이라서 그런가? 아무튼 요즘같이 건조한 계절에 보습력이 탄탄하게 쓸 수 있는 크림이기도 하고 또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그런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선크림은 코스알엑스 거네요, 이것도. 의도치 않게. 그냥 오늘은 별 안 보여드렸던 선크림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코스알엑스 알로에 수딩 선크림. 근데 <laughs> 제가 쓰는 선크림들이 다 이렇게 뚜껑을 돌려서 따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자꾸 돌려서 따게 돼요. 이거는 그냥 뚜껑을 띡 오픈하는, 이런 식으로 오픈하는 디자인입니다. 이 선크림은 산뜻하게 마무리되기도 하고 수분감도 잘 전달해줘서 진짜 제가 좋아하는 선크림 중에 하나예요. 근데 메이크업 전용으로 쓰기에는 메이크업 지속력이 영향을 좀 주더라고요. 메이크업 지속력이 좀 떨어져요. 확실히 수분감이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쫀득쫀득하게 마무리되지 않아서 파운데이션 지속력이 좀 떨어지나? 여기로 옮겨야겠다. 요거는 남편이 저 하라고 사준 맥반석 황토 뜸질기예요. <laughs> 생리통 심하다고 하니까 이거 사줬거든요? 근데 정작 생리통 때 안 쓰고 제가 아기 낳고 나서 발목이 좀 시려워요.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발목이 조금 시려워요. 그래서 발목에다 맨날 이렇게 따뜻하게 해놓고 있는 거예요.
고마워. 내 영상 어차피 안 보겠지만 어차피 내 영상 안 보니까 남편 여기 나갈까. 립은 라카의 립스테리의 지니. 살짝 오렌지빛을 띠고 있는 핑크 립밤. 립밤보다는 좀 컬러감이 뚜렷한 약간의 생기 정도 부여해주면서도 입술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전 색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거는 여기 참고해주세요. 또 어두워졌다. 구름이 가렸나봐요. 사실 파운데이션프리 하면 블러셔 올린 것도 좀 이상하고 섀도우 올린 것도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간편해지는 것 같아요. 눈썹도 진한 것보다는 그냥 굉장히 내추럴한 느낌으로만 그려주게 되고. 이 카메라 어떤가요? 제가 기존에 쓰던 카메라보다는 확실히 화질은 안 좋을 거예요. 근데 간편하게 쓰기에는 좋은 것 같아서 브이로그용으로 끝입니다. <laughs> 좀 다크서클을 오늘 가려주고 싶었다면 요거를 써보려고 가져왔어요. 아리따움 크림 컨실러 셀먼 핑크, 이런 연어색 컨실러거든요. 연어색 컨실러는 약간 핑크빛을 띠고 있는 그런 컨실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요거로 제품 보여드리는 김에 해볼까? 이런 색은 이렇게 푸르딩딩한 약간 보랏빛이 도는 이런 다크서클을 가려주기 좋아요. 얇게만 발라도 correcting을 해줄 수 있어서 파운데이션프리 할 때 다크서클 가려주는 건 진짜 얇게 가려줘야 자연스럽거든요. 어때요? 자연스럽죠?
어, 먹어.
네. 네. 짜잔. 저 11월 6일에 타투 받기로 했어요. 슝! 저 그리고 11월 24일에 국제미용 경연대회 심사위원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어? 깼어요? <laughs> 아이고 예뻐. 똥강아지. 그다음에 윙크! 아 귀여워! <laughs> 윙크! 아! <laughs> 어머, 웃는 게 너무 예쁘세요. 어떻게 이렇게 예뻐졌어요? 네? 어머. 어이구. 어이구. <laughs> 보잉 보잉. 아이고 예뻐 보잉. <laughs> 실험에 실패한 도담 박사님이에요. <laughs> 폭탄 맞았어요. 어이구? <laughs> 진짜로 제 딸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예뻐요. 그치? 아, 너무 예뻐. 암냠냠. 오늘 집 앞에 나가는 거니까 고무줄 바지 요거 깔끔하죠? 우리 도담이도 대충 입고 나갔다 오자. 후질근 스타일로. 그래도 귀여운 거 입히고 싶다. 집 앞에 나가는 건데 뭐 예쁘게 입힐 필요 있나? 지금 그냥 나시 입고 있으니까 그 위에 요 깜찍이 니트 입혀주고 변신! 내리세요. 그렇지. 아이고! 도담이가 한번 입어보세요. 어디 도담이가 옷을 입을 줄 아나. 다녀오겠습니다. 도담이 옆에 있으니까 엄마 오징어 셌어요. 오징어 낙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이고. 엄마 운전 똑바로 하세요. 사실 원래 마트는 남편이 가는 건데 저 이거 컨텐츠 찍는다고 제가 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마트가 어디 있는지 <laughs> 모르겠어. 그 작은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같은 거 있잖아요. 지도 보고 찾아가고 있어 지금. 와, 어떻게 이런 일이. 진짜 내가 오늘 마트를 와가지고 생색 좀 내보려고 했더니 수요일은 또 쉬는 날이래요. 충격적이다. 카메라 배터리도 나갔고 마트는 문 닫았고 여기 옆에 마트 또 있었어요. 맥주를 안 먹어서 뭐가 좋은지 모르겠네. 이거 왠지 예뻐요. 예뻐서 이거 사겠어. 자른 미역. 뚜기 뚜기요 뚜기. 어떤 게 좋은 계란일까? 비싼 거? 10구에 5,000원대 혼자. 오, 저거 사겠어. 계란은 좋은 거 먹어야 돼요. 그래야 기분이 안 나빠. 오겹살 2근 주세요. 보쌈 할 거거든요.
오겹살이어야 되나요? 꼭?
네?
꼭 오겹살이어야 돼요? 삼겹살 아니고?
네, 오겹살로요. 보쌈용 오겹살이 지금 없나? 큰 거 하나 <laughs> 도담아 미안해. <laughs> 이래서 장 볼 때 아기띠를 하시는 거군요, 어머님들이. <laughs> 나도 아기띠 하고 올 걸 그랬나? 후회된다. <laughs> 대파가 자꾸 떨어져요. <laughs> 제가 진짜 혹시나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건데요. 여러분들 혹시나 노파사님 와이프인데 왜 판매사에 문을 왜 안... <laughs> 누가 지금 저의 모습을 전신샷으로 한번 찍어줬으면 좋겠어요. 카와 유모차를 끌고 가는 후드티 쓴 세라. 내가 요리에 가담한 건 아니지만 내가 사온 재료들. <laughs> 엄마가 핸드폰으로 뭐 하는지 궁금했어? 그래서 봤어? <laughs> 도담이 왜 이렇게 예뻐? <laughs> 오씨야. 짝짝꿍하게? 짝짝꿍 짝짝꿍. 우리 도담이 장기예요. 아이고 아이고. 도담이 사과머리로 바꿔 머리? <laughs> 그게 너야. 너가 그렇게 생겼어. 응, 어이구 이제 잘 일어서네. 어. <laughs> 애교 타임.